네, 굉장히 디테일이 살아있는 그 단벌 의상 작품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자, 고풍스러우면서도 비밀스러운 매력으로 극의 긴장감을 불어넣는 또 한 분이 계시죠. 바로 스러운 매력으로 극의 긴장감을 불어넣는 또 한 분이 계시죠. 바로 마에다 유키코 역의 수현 씨인데요. 어떤 인물인가요? 그러니까 손하트를 한번 해볼까요? 네. 아, 좋습니다. 아, 좋아요. 김해숙 선생님처럼 네, 손하트 얼굴을 안 가리게 살짝 내려서 얼굴.
약속 하나만 합시다.
죽지 마시오.